주군, 태양이 멀리 떠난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. 태양이랑 같이 있지 않았습니까? 어디 있습니까?
연락 자주 해? 아주 오래 있다 올 거 아니지?
얼마나 오래 있다 올지는 가봐야지 알 것 같아.
너랑 같이 가는 사람이 저 사람이야? 응? 저 사람 너 사고 났을 때 맞지?
그러니까 걱정하지 마. 나 잘 갔다 올게.
잘 가.
잘 있어, 언니.
가.
전화할게.
태양이 주군을 떠난 겁니까?
난 내가 감당하기만 하면 태공실은 당연히 괜찮은 줄 알았어요. 그런데 무섭고 힘들대요. 생각해보니 단 한 번도 걔 입장을 이해하고 배려하고 그런 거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서요.
그럼 태양 입장을 이해하고 배려해서 보내신다는 겁니까?
미쳤습니까? 태공씨를 보내주게. 삼십사 년 동안 안 하고 산 짓을 이 중요한 순간에 왜 합니까? 나한테 떨어져 나가고 싶어하는 마음 이해도 곱게 보내주는 배려도 안 해요.
내 손 끝에 그대가 스치면 차가웠던 심장에 온기가 번지죠. 살며시 다가가 기대고만 싶지만 그대와의 거리는 좁혀지질 않네요. 만질 수 없어도 돼.
전화 좀 받아 제발.
안을 수도 없어도 돼. Lonely love, yes I love you. 내 운명처럼 그댈 느낄 수 있어요.
그 사람이랑은 잘 정리한 거야?
어떻게 정리가 되겠어요. 그냥 억지로 떨어져 나왔어요. 빨리 비행기가 출발했으면 좋겠어요. 좀 멀어지면 나아지겠죠.
강우 내가 오늘 출발한다 그랬는데 전화도 없네. 어휴, 개매너, 똥매너.
태공실 양 엘에이행 비행기 탔다고 합니다.
바로 다음 비행기 예약하세요. 뒤따라갑니다.
예, 사무실에서 여권 도착하는 대로 발권하겠습니다.
중원이가 미국에 가요?
아, 예. 그 방금 김 시장님 연락받고 안 대리가 급히 주장님 여권 들고 공항으로 나갔어요.
갑자기 미국엔 왜? 무슨 일이지?
글쎄요. 아, 아니에요.
가서 오디션 합격하면 한국 다시 돌아올 거 없이 거기 있으면서 연기 연습이나 하자. 응?
화장실 좀 갔다 올게. 어, 태공실.